Yes! Come on, come on! 아유, 뭐, 이거, 머리! 아, 간만에 요거 정말 봉인해놨었는데 하모니카 꺼냈습니다. 야, 오늘 진짜 어떤 노래가 나올지 굉장히 궁금하네. 아이, 뭐야. 아닌가? 아, 간만에. 씨. 짜자잔! 아, 안녕하십니까. 네, 유브이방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씨엠씨엠 KCM 코리아 최고 맨 아영. 네.
카메라한테 안 해도 돼.
아유, 잘 있었습니까?
밝어 밝어.
아, 아유,
앉아 앉아 앉아. 카메라는 그냥 모른 척 해도 돼.
어, 아,
왜, 왜, 왜?
어.
우리는 막 방송처럼 하는 거 아니라서?
어, 어 진짜?
어.
어, 그래?
어, 그렇게 안 해도, 안 해도 돼.
아,
평소대로 해도 돼. 평소대로.
어.
아, 어, 근데 평소 이게 이런 내 모습인데 이게.
아, 그런가?
어.
아, 알았어. 미안, 미안, 미안.
안 받아주네.
<laughs> 아니, 창모야.
어우, 진짜.
뭐, 뭐 줄까, 뭐 줄까?
물 한 잔만 좀. 네.
어, 물 줄까, 물 줄까? 알겠어.
앨범은
물 좀 주세요.
준비하고 있지.
언제 또 나와?
하, 한 이번 달 말?
너 거 솔로?
어, 이십 주년 앨범 나오지.
우와, 이십 주년? 벌써 이십 주년 됐어?
네. 네.
멋있다.
하하, 멋있지요?
<laughs> 그냥 편하게 해도 돼.
아, 뭐,
편하게.
아, 그래?
어.
편해 돼.
아니, 그래도 이왕 왔는데.
솔직히 내가 요즘에 호프집을 가도 뭐 생일 맞은 사람도 있잖아. 그럼 생일 있는 사람 있으면 아직도 터보 노래 그
Happy birthday to you, happy
음, 음, 음.
그게 아직도 나와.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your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그게 벌써 한 이십오 년 막 이렇게 된 노래 아니야?
엄청 오래됐지.
와, 벌 그러네, 이십오 년.
어. 그거를 이제 바꿀 필요가 있다.
아,
세대 교체가 필요하다 생각하는데
와, 그, 와,
그걸 해낼 수 있는 사람이 나는 창모라고 난 생각해.
오, oh my, 까리기께 붐붐붐, 응응.
왜냐면은 좀 밝은 기운
아,
만약에 이게 되면은
아, 나 진짜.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생일만 되면 이제 네 목소리가 항상 울려 퍼지는 거야.
바뀔 수도 있는 거지.
와, 나 진짜 꽃 개 떨려. 진짜 정말로.
어, 어.
와.
한번 들어볼까?
아, 좋지.
요거 태현 씨 가사 좀 한번 줄래요?
아, 네. 와, 나 이, 아, 나 옛날에 요 의상으로 히트 쳤어. 오늘 히트 칠 것 같은데.
어, 그대로구나.
야, 보고 싶겠지만 또 눈물 짓겠지. 이렇게 했었으면 그때 더.
<laughs> 대박이었겠다.
아, 너 진짜 이거 잘 안 꺼내는데 뭔가.
어, 야, 야, 고마워서 그래. 노래 들어보자.
끊었는데 또 이제 유브이! 유브이 for this party, baby! 어, 인트로 좋은데?
응.
어, 좋은데? 기 빠진 날이야, 기 빠진 날이야, 오늘이 바로 네 생일. 미역국 먹자, 미역국 먹자, 오늘 너의 탄생을 위해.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오늘이 바로 네 생일. 너의 날이야, 뭐든지 말해, 오늘 너의 탄생을 위해. 어, 근데 이거 생각보다 좋은데?
아, 그럼.
어, 아니 진짜, 아니 생각보다 좋은데?
어, 진, 진, 진짜로. 진짜로 호프집에 틀게 만들 거야.
어.
이거 근데 키를 지금 바꿀 수가 있거든. 너가 더 올라가는 키가 있으면은 해주고.
그렇다면 우리 뮤지 유브이 형들은 몇 키를 원하시면 저는 우주 끝까지 찌! 찌!
키 앉아.
아, 야.
<laughs> 키, 키를 얘기해주면은
아니 이렇게 하면 안, 안 되는 거야?
아니 돼, 돼 되는데. 아유 돼, 돼, 돼. 너 힘들까봐 그러는 거지?
어.
아, 나는 뭐, 아이 뭐, 아 그래도 이왕
너 힘들까봐. 힘들까봐 그래.
키를 맞춰볼까?
아
이, 요 상태에서 한번 그냥 불러볼까? 진성으로 너가 맞는지.
해볼까?
어.
미역국 먹자, 미역국 먹자, 오늘 너의 탄생을 위해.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오늘이 바로 네 생일. 너의 날이야, 뭐든지 말해, 오늘 너의 탄생을 위해. 야, 이거 혹시 이거 들어보면 예술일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피처링 하모니카.
그래 하모니카 아, 그래
어, 아, 그러니까 이따가 불면 되니까.
아, 존나 좋아.
어.
그래.
미역국 먹자, 미역국 먹자, 오늘 너의 탄생을 위해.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오늘이 바로 네 생일.
이거를 창모야.
너의 날이야, 뭐든지 말해, 오늘 너의 탄생을 위해.
창모야, 이거를
음, 어, 그것도 그것도 좋, 좋,
딱. 어.
어때?
좋다.
아, 내가 봤을 때 아직 많이 남잖아, 너가 듣기에도.
더, 더가?
그러니까 그 니, 네가 편한 대로.
우주 끝까? 두 키만 올려볼까요, 그러면?
진짜로?
아, 두 키, 두 키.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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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하나, 둘, 셋, 넷.
기 빠진 날이야, 기 빠진 날이야, 오늘이 바로 네 생일. 생일! 미역국 먹자! 호! 미역국 먹자! 오늘 너의 탄생을 위해.
약간 네가 날리면서 있어갖고 미, 미역국 먹자 이렇게 날리지 말고 날, 어, 어,
응. 아, 그러게 말고? 아, 뭔가 좀 신나가지고 뭔가 이게 멜로디를 찝는다기보다 뭔가 좀 이렇게 날려줘야지 뭔가.
그, 어, 어, 그건 그런데.
그러면 한 두 키만 돌려볼까?
저기요.
기 빠진 날이야, 기 빠진 날이야, 오늘이 멜로디가 좀.
바로 네 생일.
미역국 먹자, 미역국 먹자, 오늘 너의 탄생을
그, 그, 어.
어, 되긴 되는데?
남잖아. 되잖아, 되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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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러면 요 키로 갈래?
이걸로 가자. 어, 이걸로 가자.
너가 편하는 거를 하나만 내려도 될 것 같아.
아, 조금 낮출까? <clears throat> 그래, 좀 높다.
반키 내려. 원래 어, 어.
어, 반키.
일단은 들어가서 일단 이 타종 좀 살짝 오 분만 풀고.
어, 오케이. 어, 목 풀면.
아, 거기 다 안 해도 돼.
쟤는 저, 저 억지 텐션을 저렇게
야, 저렇게 요즘 안 먹히는데
미역국 먹자.
오래됐을걸, 그런 지가?
이상한 것 같아. 약간 정신병자 같기도 해, 그지?
아, 저 하모니카 좀 아,
계속 웃기려고 저러는 거지?
왜 지랄병이 났지?
네, 저 주변 사람 힘들 텐데 저거.
지랄 지랄을 해.
주변 사람들이 하나둘씩 저거 다 떠나간다고 나중에.
야,
들렸어?
들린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어요.
들린 거 아니야?
들으신 것 같은데? 아니겠죠?
그렇게 안 무거운데.
내가 조금만 눌러볼게. 창모야 들려? 이 정도는 안 들려.
안 들리는데?
어, 조금 더 눌러볼게. 창모야 들려?
어? 왜 우리 보여?
아니요, 저희는 안
다 눌렀는데? 창모야! 보여? 들려?
어, 뛰어. 어, 왜 저게 뭐야? 이씨. 여기 모니터 있어?
아니요.
창모야! 들려? 대... 들려?
어. 어. 아, 저, 저기 우리 이제 들어가 목 다 풀린 것 같으니까 그 음악 줄게.
가사 좀 줄래?
어.
혹시 들었으면 다른 사람 얘기했다고 해.
응, 아니라 그래.
어. 혹시라도 물어보면 누구라고 그래?
동철이 형이라 그래.
비 빠진 날이야, 비 빠진 날이야, 오늘이 니네 제삿날. 미역국 먹자, 제사밥 먹자, 오늘 너의 뒤짐을 위해.
어, 자, 잠깐만, 잠, 자, 좀 정리가 안 돼.
왜 좋은데 왜? 왜? 좋잖아. 뮤지야, 잘했잖아. 좋잖아.
쉬었다가 볼까? 상마야!
왜?
잠깐만, 이거 나와서 멜로디 한번 다시 한번만 얘기해줄게. 조금만 쉬었다가 하자.
뭘 얘기해. 그냥 들려줘. 알아서 들을게. 뭘, 뭘.
잠깐만 나와봐봐. 정말 우리 할 얘기가 있어서 그래.
아니 형, 그냥 할게요.
어? 그,
나와서 좀 할 얘기가 있어서 그래.
뭔데?
잠깐만 끊었다 갈게. 잠깐만 나와봐봐.
아, 존나 아파.
잠깐만 나와. 헤드폰 빼고 잠깐만. 잠깐만.
아, 오랜만에 입었더니 졸라 불편하네.
물도 없어.
물 좀 줘.
어.
아.
아, 아까 녹음한 거라도 한번 들어볼까? 그건 조금 한번 뭐,
비 빠진 날이야, 비 빠진 날이야, 오늘이 바로 제삿날. 미역국 먹자. 미... 아, 너무 좋은데? 야, 이거 또 그냥 튠해서 써. 아이, 뭐, 아이, 쟤 뭐, 별로 없어. 아, 그냥 이거 괜찮은데 나는? 이거 뭐 어차피 뭐.
어, 왜 갑자기 기분이?
부스 안에서 뭐 무슨 일 있었어?
다 들었어. 뭐를?
야, 근데 그게 그 우리끼리
아, 그거 창모야, 그 너 얘기 아니야.
음, 그 태연아 누구 얘기지? 그때 아까 전에 우리 잠깐 얘기한
또 봉철 형님.
그지? 봉철이 형 너도 알아?
진짜 너 얘기 아니야 그거. 이, 이 오해를 하면 안 되는데 이거 진짜 너 얘기가 아니었었는데.
응. 봉... 창모야, 창모야.
아씨, 아니라 그래.
야, 안 눌렸다 그랬잖아 네가 아까 전에.
창모야.
그리고 봉철이 형 아니고 동철이 형이라고 하기로 했잖아. 창모야. 고마워. 잘 됐다. 너무 잘 됐다.
창모야, 준비됐어?
오케이, 준비 파티 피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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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하! 노래가 너무너무 좋아. 내가 볼 때는 말이지, 이 노래가, 아, 또 내가 이런 말하면 또 이거 안 될 것 같지 그냥.
이야.
왜, 왜, 왜? 얘기해줘.
어,
해줘.
얘기해줘.
엠지 세대들의 생일 축하곡 이거로 바뀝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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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하!
오호호호호호호.
아이고,
야하! 바로 요 곡으로 바뀝니다.
어.
장담해 뮤지야, 넌 모차르트.
창모, 어?
아이고, 아이고.
좋아 보여서 너무 다행이다.
그 빠진 날이야, 그 빠진 날이야, 오늘이 바로 네 생일.
좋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어허, 내 생일, 내 생일, Happy birthday to you.
아, 다행이다 진짜 창모야.
잘 됐다. 너무 잘 됐다.
음, 좋다, 좋아.
진짜 다행이야.
아, 이렇게 기분이 좋잖아.
다 풀.
이거 얼마나 좋아. 그 빠진 날이야, 그 빠진 날이야, 오늘이 바로 네 생일. 미역국 먹자, 미역국 먹자, 오늘 너의 탄생을 위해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오늘이 바로 네 생일. 너의 날이야, 뭐든지 말해 오늘 너의 탄생을 위해.
아니 뭐 기분 안 좋은 일이 있었는지 해서.
기분 안 좋은 일 있었어?
<laughs> 그렇게 하는 게 아닌데. 야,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아니 나도 얘가 표정이
할머니처럼. 아니.
아.